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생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시편 76편 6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시매 병거와 말이 다 깊은 잠이 들었나이다. 인생은 어차피 전쟁의 소용돌이 가운데 휘말려서 살아가는 전투입니다. 우리가 싸우려 하지 않아도 싸움을 걸어오고 우리도 모르게 전쟁터로 내몰리는 것이 우리네 삶입니다. 작은 싸움에서 큰 싸움까지 남과의 싸움뿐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도 치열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죽느냐 사느냐, 지느냐 이기느냐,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치열하고 극렬하게 증오와 적대심이 표출되었던 전쟁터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자신을 내어주어야만 타인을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철저히 지기 위해 싸워야 했던 그 전쟁터, 그곳은 십자가였습니다. 미움과 사랑이 충돌한 곳, 저주와 기도가 마주한 곳, 두려움과 평정이 빗겨간 곳, 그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인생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날마다 십자가로 나아가서 사단을 꾸짖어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